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어릴 때부터 저도 참 많이 들었습니다. 또 종려주일을 기억하면서 이 본문을 많이 이렇게 들었고 또 나누기도 했습니다. 특히 올해 사순절 우리가 영성훈련의 책자를 따라서 가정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있잖아요. 네, 하셨다면 첫 번째 주 가정예배의 내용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의 본문이었습니다. 가정에서 읽고 또 함께 나누면서 은혜가 되었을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이지만 또 오늘 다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예수님의 이야기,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읽어보고 살펴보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가운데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이렇게 입성하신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또 내 삶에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지 좀 오늘은 간략히 나누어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다들 잘 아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상상해 보면서 제가 한번 이렇게 따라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배하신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십니다. 예수님이 앉으신 이 나귀의 등에는 사람이 탈 수 있는 안장이 아니라 제자들이 자발적으로 헌신하여서 드린 자기들의 제자들의 겉옷이 펼쳐져서 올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앉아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 위에는 사람들의 겉옷이 이 레드카펫처럼 쭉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에선 많은 사람들이 종려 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호하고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앞에 또 뒤에는 제자들과 예수님을 열성적으로 따른 이들이 어김없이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끄러운 외침 소리가 들립니다. 그들의 외침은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는 소리가 계속해서 울려 퍼집니다. 사람들은 흥분하고 기뻐하고 예수님의 오심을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장면은 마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군대가 개선하면서 모든 사람들의 환호 중에 입성하는 장면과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로마 시대에 로마 군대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도시로 돌아오게 될 때에 승리한 장군 그리고 군대의 행렬은 이러한 환호하며 맞이하는 사람들 속에서 당당히 개선했다고 합니다. 특히 황제나 왕이 들어올 때에 빛나고 영화로운 승리의 행렬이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영화롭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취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모습으로, 이러한 양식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입성의 장면을 가만히 읽으면서 떠올려 보면 몇 가지 의문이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이게 성경을 읽으면서 저는 이게 의문이 많이 듭니다. 궁금한 것도 많이 생기고 왜 이렇지? 이런 고민도 많이 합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왜 예수님은 이렇게 거창하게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을까? 예수님의 행보를 보면 어떤 곳은 조용히 가기도 하고 어떤 곳은 걸어서 가기도 하고 뭐 치유도 했지만 이렇게 이게 겉옷으로 펼쳐진 곳에서 사람들의 환호를 들으면서 들어간 곳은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이 장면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처음으로 들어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역을 하시면서 예루살렘 몇 번 오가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굳이 이번에는 사람들의 이목을 끌면서 왜 나귀를 타고 오셨을까요? 그리고 또 특별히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왜 타고 오셨을까? 제 생각에는 말을 타거나 아니면 로마 시대의 어떤 뭐 마차라던가 어떤 뭐 전차라던가 이런 걸 타면서 오면 더 멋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귀 중에서도 가장 어린 나귀를 탔던 것이죠. 참 읽으면서 궁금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이렇게 환호했을까? 예수님이 당시의 전쟁에 승리한 군대의 장수도 아니었고 로마로부터 위임받은 왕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환호 가운데에 자발적으로 환호하는 소리 가운데에 또 자신의 겉옷이 더러워지는 것들을 괜찮게 여기면서까지 그냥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그 나귀가 밟고 지나가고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면 그 옷을 못 입게 될 수도 있는데도 그것을 자발적으로 드리면서 길 위에 그것을 놓으면서 헌신했던 것이죠. 왜 이렇게 했을까? 정말 예수님이 만약에 여기 공도 오거리에 지나가면 제가 이 정장을 벗어서 이렇게 놓을 수 있을까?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예수님이 오신다고 한다면 이렇게 주단을 깔아드리고 이걸 흔들 수 있겠습니까? 먼저 예수님과 사람들은 동일하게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 속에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말하면 동상이몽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입성에 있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영광을 위하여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길이었습니다. 이는 세상에서 보면 십자가의 수난의 길, 즉 죽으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메시아로서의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는 길, 하나님의 나라의 대관식을 향해서 나아가는 마지막에 영광을 위해 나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난의 길이자 영광의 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에 대하여 대신 죽음을 맞이하는 수난을 겪는 길이면서 십자가의 사건으로 이 세상의 모든 죄와 사탄과 사망에 대한 승리를 이루면서 부활의 영광을 얻으시고 하나님 나라와 온 세상의 주관자 되심을 선포하면서 선언하는 길이 바로 예수님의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의미를 담아서 예루살렘을 향한 길을 특별한 길, 입성의 길로 나귀를 타고 들어오신 것입니다. 이때 왜 나귀였을까? 어린 나귀 새끼를 탔을까? 여러분, 로마의 강력한 힘의 상징인 전차도 있었습니다. 전쟁의 승리의 상징인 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특별히 나귀를 예비하라 명하시고 나귀를 제자들이 끌어왔을 때에 그걸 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당시에 고대 근동 지방의 풍습, BC 17세기 이전의 왕들은 말보다 나귀를 탔다고 합니다. 이게 장군들이 전쟁을 나가서 승리하고 오면 그 말을 타고 들어왔는데 왕들은 나귀를 항상 탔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말과 나귀가 주는 상징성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말은 전쟁과 권세를 상징하고 전쟁에서의 승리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갔던 이 군대와 장수들이 말을 타고 들어온 것은 승리의 영광을 가지고 오는 것이었죠. 그러나 나귀는 평화스러운 그 날에 타고 평화를 상징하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화로운 시대에 왕이 나귀를 탔다는 것은 평화를 위해서 왔다. 또 평화로운 시대가 되기를 바란다라는 상징성을 가지고 왕은 주로 나귀를 탔다고 합니다. 그러한 시대적인 문화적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이 아니라 특별히 나귀 새끼를 타심으로 겸손함과 낮아지심과 또 함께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음을 예수님은 이 행동을 통해서 암시적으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초능력과 같은 권능으로 로마의 군대를 무찌르고 강력한 힘으로 압제하는 로마를 몰아낸 이후에 다윗의 나라와 같은 강대국을 만들려고 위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힘과 권세로 왕권과 왕위를 세우는 전쟁의 모습으로서 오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과 평화와 그것을 위해서 나귀를 타고 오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로 막힌 담을 허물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화를 세웠다고 합니다. 이때 막힌 담은 무엇일까요? 1차적으로는 죄로 인해 단절되어 막혔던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담을 세워서 막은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막혔다는 이 모습을 담으로 표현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하심과 그 죽으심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주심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단절됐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피조세계와의 관계를 회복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세상 가운데에, 인간과 인간 가운데에, 또 사람들과 이 피조물 가운데에 죄로 인해서 작동했던 이기적 욕망과 또 모든 문제들, 모든 저주와 분열과 갈등과 전쟁과 욕심과 교만과 태만과 이것으로 오는 하나님과의 분리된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평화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에 말이 아니라 전차가 아니라 나귀를 타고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그렇게 환호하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마치 왕을 맞이하듯이 외치며 했을까요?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길을 내시고 환호하면서 자기 옷을 벗은 적은 성경을 읽어보면 이 본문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은 놀라운 이적과 능력을 행하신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셔서 드디어 로마의 지배 체제를 전복시키고 구약에 예언되었던 다윗의 나라를 다시 회복하며 강한 나라로서의 이스라엘을 세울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생각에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천사들을 부리고 사단에게 명령하는 이 예언자적이고도 선지자면서 또 이세의 가문에서 태어난 왕의 혈통을 가진 로얄 패밀리 예수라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혁명가였고 이스라엘을 독립시킬 독립운동가였고 또 왕권을 회복할 그리고 왕위를 다시 세울 그러한 사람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외쳤던 것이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조상의 다윗의 나라요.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이 호산나는 히브리어로 말하는 호시아나를 소리내어서 이렇게 기록한 거라고 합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울부짖음과 제의적 간청이 담긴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보기에 이 예수님이 우리를 이 어려움에서, 이 현실에 압제당하고 있는 현실에서 다시 나라를, 다윗의 나라를 회복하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망에서 예수님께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러나 이 구원은 이런 나라로서의, 이스라엘 민족으로서의, 히브리 민족으로서의 구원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로마의 정치적 지배와 실효적인 압제 속에서 해방해줄 메시아로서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동상이몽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뜻은 사람들의 뜻과 전혀 달랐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그 환호를, 잘못된 것 같은 환호를, 방향성이 틀린 환호조차도 몸으로 다 받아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안에 담긴 구원과 해방에 대한 염원, 그리고 그렇게밖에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긍휼하심과 그 깊숙한 곳에 있는 사람의 죄악과 악에 물들어 있는 그러한 욕망들을 그대로 몸으로 받으시면서 나귀를 타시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신 예루살렘의 왕의 길은 이렇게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했던, 환호가 가득했지만 어쩌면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던 외로울 수도 있는 그 길이었지만 그 걸음 걸음을 통해 이 세상의 한 나라, 한 민족의 왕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 모든 민족, 모든 인류의 왕이 되셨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참되신 주, 살아계신 참되신 왕이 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전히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부활의 완전한 승리를 이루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 부활을 이루어 가시길 원하시는 진정한 왕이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바라보면 계속되는 전쟁으로 인해서 민간인들이, 사람들이 정말 기가 막히게 죽어가고 있는 것이 매 날마다 우리가 보는 TV에서, 뉴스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장례를 지금 요즘에 많이 치르고 있는데 정말 가서 장례식장과 또 화장터와 이 묘지공원을 가면서 느끼는 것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장례식장을, 예식장을 잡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죽음이 우리 가운데에 존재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많은 갈등과 분열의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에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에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 시대 속에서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이 시대 가운데에 평화를 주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 치유하기 원하시는 그 주님, 또 예수님의 그 걸음을 따라서 왕의 길을 함께 걸으면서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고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하지만 이 땅 가운데에 십자가의 평강과 평화를 전해주고 살아낼 그 사람을 이때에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론에서는 코로나가 끝냈다고 날마다 말하고 있습니다. 엔데믹이 이제 시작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코로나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습니다. 위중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 아이들이 날마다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코로나 끝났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니라 정책적인 변화일 뿐이지 여전히 우리는 사망의 그림자 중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그냥 다른 나라의 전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이 우리에게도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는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결국은 우리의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주님이 이 모든 세상을 뛰어넘어서 우리 가운데에 왕으로 역사하시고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간구하고 주님 안에서 소망을 찾으며 주님의 긍휼하심을 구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에 예수님이 주신 그 평강이, 예수님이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던 그 평화의 길을 걸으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때를 완성하셨던 그 예수님의 그 역사가 고통받는 이들에게, 지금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들에게 역사하시기를 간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죄와 악과 사탄과 사망을 멸하신 십자가의 완전한 승리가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고백으로, 선포로 영광스러운 주님의 참된 역사가, 완전한 승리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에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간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2000여 년 전 왕으로 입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백하든 믿든 믿지 않던 지금 이 땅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것 가운데, 이 현장 가운데, 삶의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통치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하심, 평강을 위해서 간구해야 될 때입니다. 2022년 종려주일을 보내면서 나의 왕 되신, 우리의 왕 되신, 이 시대에 누가 뭐라고 해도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고백하며 믿음으로 소망하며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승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또 우리가 소망하며 간구하는 자리 가운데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종려주일 고난 주간을 보내며 특별히 고난을 통해 참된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화와 승리를 누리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